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버럭도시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는 사과밭을 제가 오래간만에 왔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님께, 시청자님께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지금 사과밭에 한번 와봤는데요. 오늘은 그 꽃눈 점검과 전정 시기를 언제로 가져갈지 하는 걸 좀 보러 왔습니다. 그런데 이제 꽃눈도 많이 왔고 아직까지 날씨가 좀 많이 춥고 지금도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만은 저는 불안병과 냉해를 좀 예방을 하기 위해서 전정 시기를 좀 저는 늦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정 시기를 늦춰서 아마 구정 지나고 전정을 할까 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앞에 보이는 팻말이 보이시죠? 이게 이제 작년에 이 가을 사과에 이제 분양 받으신 분들 팻말 이름을 이제 이렇게 붙여서 각자 이름을 이렇게 이제 새겨준 그런 팻말인데요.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는 또 사과나무를 분양을 받습니다. 분양을 받고 1년간 제가 사과를 키워서 수확 시기에 여러분들이 와서 따가지고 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사과 따는 게 어떤 즐거움도 있지만 농사를 짓는 농부의 입장에서는 사과 따는 게 일손이 제일 많이 필요할 시점입니다. 그래서 일손도 좀 줄이고 또 저희 또 사과나무를 분양을 받아서 추억도 쌓고 하시는 그런 시스템인데, 저희들이 올해도 어김없이 분양을 받고 있고 작년에도 분양을 해주신 분들이 미리 또 이렇게 분양을 신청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사과의 전정 시기를 언제로 갈까 싶어서 지금 이렇게 왔는데 꽃눈이 상당히 튼실하게 온 것도 있네요. 이렇게 꽃눈도 뭐 튼실하게 왔고 해서 이제 좀 더 살펴보고, 올해는 저희들이 그 퇴비를 매년 나무 한 그루에 이렇게 한 가마씩 이렇게 퇴비를 했었는데 올해는 제가 좀 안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 그 과원이 수세가 좀 센 나무가 많고, 그래서 올해는 거름을 좀 안 하고 이제 약간의 성장기 때 칼슘 비료라든지 이런 걸로 좀 대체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사과 농사를 전문적으로 지으신 분들 이렇게 보면 뭐 한 5년 가까이 이렇게 거름을 안 줘도 충분하게 사과가 성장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올해 좀 배우는 입장이기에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료는 뭐 농협에서 이렇게 보급해 주는 게 사과밭 입구에 잔뜩 쌓여 있는데, 올해는 그걸 쓰지는 않고 자연적으로 한번 사과를 한번 키워 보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에 비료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꽃눈은 참 많이 와 있어요. 꽃눈은 작년처럼. 근데 냉해만 입지 않으면 올해 농사는 좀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꽃눈이 이렇게 가지에 상당히 많이 와 있는데, 이건 전정 시기 때 좀 솎아내고 튼실하게 대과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꽃눈 위주로 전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쭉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정도의 가온의 형성이 되어 있으면 참 보기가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이파리가 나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잡초 풀이 나고 그러면은 참 우거집니다, 이게. 그래서 햇빛 들어오는 것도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, 이 밭은 실질적으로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. 이 밭은 햇빛이 정중앙으로 지금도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다 떠 있는데, 햇빛은 많이 들어오는데 가온이 너무 수세가 세다 보니까 또 예전에 심은 이렇게 과일수가 돼서 면적이랄지 나무의 간격이랄지 이런 게 좀 상당히 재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나무를 죽어나간 나무는 뽑아버리고 새로운 나무를 식재할 때는 나름대로 좀 계산을 해서 하고 있는데, 그래 해도 나무를 좀 많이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무가 태풍에 넘어가고 또 세웠지만은 제대로 뿌리를 발화를 못하는 나무는 아깝고 아쉽고 그러지만 뽑아내고 올 봄에 다시 나무를, 이 밭은 요까라는 사과밭인데 여러 가지 품목을 좀 시범적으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시나노 골드랄지 뭐 아오리랄지 8월 달부터 사과를 수확을 해서 11월 달까지 맛볼 수 있는 그런 사과나무를 여기에 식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여러 가지 과일을 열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고요. 곳곳에 이렇게 이제 팻말이 붙어 있는데, 올해도 이 나무에 대해서 또 저희들이 선착순으로 팻말을 붙여드립니다. 선착순으로 붙여드리고, 대부분 30kg에서 40kg 정도 이상 수확을 합니다. 나무 하나에. 그리고 그 수확이 또 너무 안 되는 나무가 있겠죠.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은 또 제가 또 임의적으로 키로수를 좀 채워드리는 그런 분양하는 밭입니다. 사과밭이 요까 밭이고요. 이날 가을에 따는 사과입니다. 추석 시기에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고, 그래서 조금 이제 좀 더 이 밭을 좀 가다듬어 가지고 과원이 좀 활성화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올 한 해 또 여러분들과 같이 구독자님들 또 시청자님들과 같이 사과 꽃피는 시기부터 전정이야 뭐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하시지만 저는 아직까지 초보 농사꾼이기 때문에 꽃피는 시기부터 또 사과 딸 때까지 매주 매주 매달 새로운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면서 1년간 여러분들과 같이 사과를 농사를 짓는 모습을 생생하게 동영상으로 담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안동 풍산이고요. 풍산에 위치한 죽전이라는 동네인데, 정말 이렇게 안동에 올 때마다 이렇게 하늘을 보면 이게 푸른 숲에 소나무에 맑은 이 파란 하늘에 정말 경치 좋습니다. 힐링도 되고. 그래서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다들 그 힘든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 하지만은 내가 하고자 하고 또 즐거움을 찾다가 보면은 힐링이 될 수가 있고 즐거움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올 한 해 또 구독자님들과 더불어서 사과 농사를 짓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. 또 다른 소식이 전해질 때 되면 제가 전화를 또 전화가 계속 오는데 생생한 모습을 담아서 또 구독자님께 전달드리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